밤에 도착하며 본 텔아비브의 야경입니다. 공항의 전경은 어딜 가나 비슷하죠. 하지만 검은 복장의 전통 유대인들이 많은 것을 보니까 이스라엘 도착이 실감났습니다. 이스라엘에 도착해 제일 먼저 찾은 곳은 베들레헴의 예수 탄생 성당입니다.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네, 아무런 장식이 없는 성당에서 작은 출입구가 눈에 띄었습니다.
음.
사람들이 머리를 숙여 출입하도록 만든 입구의 이름은 겸손의 문입니다.
아, 신께 겸손한 마음으로 다가서라는 그런 의미인가 봐요.
네, 그런 셈이죠. 성당 바닥의 모자이크는 초기 성당이었던 콘스탄티누스 성당의 것입니다. 하지만 초기 성당의 나머지 부분은 불타 없습니다. 이것들은 육 세기에 재건된 것들로 지금까지 보존되어 왔습니다. 기둥에 손가락을 넣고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 정교회식 기도 방법입니다.
네.
구멍에 손가락을 넣고 소원을 비는 거죠. 성당 아래는 예수 탄생 동굴로 이어집니다. 순례자들의 발길로 달아버린 계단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몸을 숙여 키스를 하는 곳이 아기 예수가 탄생한 곳입니다.
아, 이곳이군요.
네. 성당은 얼핏 봐서는 화려해 보이지만 사실은 외경만큼이나 소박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경건해 보였습니다.
네, 경건한 느낌이 나네요.
탄생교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우유동굴 성당이 있습니다. 이집트로 피난하면서 성모가 아기 예수께 젖을 물린 장소를 기념해 세워진 성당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곳이겠네요.
네, 그래서 성당 내부에는 젖을 먹이는 마리아 상이 곳곳에 모셔져 있고요.
네.
동굴 내부도 우유빛으로 가득해 어머니의 순수한 사랑을 느끼게 했습니다. 성당 밖으로 나오니 오래된 올리브나무들이 보였습니다. 그 앞에 삼 대째 이어온 목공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목수의 아들이었잖아요. 이 베들레헴과 참 잘 어울리네요.
네, 그렇죠. 거대한 십자가상부터 올리브나무로 만든 다양한 조각품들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예수를 못 박은 나무도 올리브나무일 거란 뉴스를 접해서인지 작품들이 예사롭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음. 어, 그런데 생각보다 이 목공소가 규모가 꽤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무래도 기독교 관련 기념품들이 주를 이루겠죠?
네, 그런 편입니다. 작업도 작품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는 대부분 기계로 다듬고 있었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한꺼번에 깎기도 하나 봐요.
네, 그 다음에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듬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네.
저곳은 베들레헴의 팔레스타인 자치구입니다. 현재 베들레헴에 출입하려면 검문소를 거쳐야 합니다. 검문소를 나오면 다시 팔, 구 미터의 거대한 콘크리트 벽을 만납니다. 분리장벽입니다.
<laughs> 한글도 보이는군요.
오늘날에는 장벽도 베들레헴만큼이나 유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의미는 정반대가 되는 게 아이러니했습니다.
네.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으로 출근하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매일같이 장벽을 지나 검문소를 통과합니다. 장벽 앞에는 예루살렘까지 운행하는 버스가 있습니다. 장벽 안에 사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일터로 실어 나르는 버스입니다. 저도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예루살렘 구시가지는 기독교, 이슬람교, 아르메니아교, 그리고 유대교 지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중 다마스커스 문을 통과하면 이슬람교 지역인 아랍인 시장으로 연결됩니다.
아, 이 타이어가 브레이크 구실을 하나 봐요. <laughs>
네, 다를 대로 달아 미끄러운 바닥은 그만큼 시장이 오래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것일 겁니다.
네, 이곳에 있는 거 어느 거 하나 오래되지 않은 게 없을 것 같네요.
네, 미로처럼 복잡하게 얽힌 아랍인 시장은 갖가지 물건들로 풍성했습니다. 신선한 채소들도 많이 보이고요.
네, 어, 색깔들이 아주 선명합니다.
예, 이 가게는 아이들이 좋아할 법한 색색까지 젤리들을 많이 팔더군요.
<laughs> 그러네요. 이렇게 퍼갈 수 있게. 어, 케이크로 멋지게 장식을 해놓은 것 같은데 이 가게는 뭐죠?
과자 가게입니다. 튀긴 감자나 소라 과자를 팔고 있었습니다.
어머, 이 빵은 뭐예요? 맛있어 보이네요.
네, 여행 기간 내내 많이 먹었던 빵입니다. 빵 맛이 담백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이 중동 지역의 이 석류 주스는 유명하죠.
네, 알도 많고 과즙도 풍부했는데요. 저는 자몽 주스를 시켜봤습니다.
네.
주스 한 잔에 두 개의 자몽이 들더군요.
야, 우리는 한 개 들어갈까 말까 그런데. <laughs>
구시가지에는 유대인들이 거룩하게 여기는 통곡의 벽이 있습니다. 길이 오십 미터, 높이 십팔 미터의 벽에 대고 기도를 드립니다. 이때 남자들은 반드시 모자를 써야 합니다.
음, 모자가 없으면 어떡해요?
모자가 없으면 흰 모자를 빌려주기도 합니다.
아, 저런 모자요?
벽 틈은 이들의 소원이 적힌 쪽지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여성들의 기도소는 그 옆에 있죠?
네, 남자들과 구분이 되어 있지만 기도 모습은 똑같습니다. 다만 여성들은 기도 후에 뒷걸음으로 나오는데요. 신께 경건함을 표하는 태도라고 합니다.
네. 다들 이렇게 뒷걸음치시네요.
네, 통곡의 벽은 로마 제국에 의해 파괴된 성전을 슬퍼하며 울면서 기도하던 것이 지금까지 이어졌습니다. 예루살렘 구시가에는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사형 선고를 받은 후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걸었던 길인데요. 십자가의 길에는 각각 의미를 지닌 열네 개의 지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역사적인 길이라기보다 순례자들의 신앙적인 길을 말합니다. 이곳은 제육 처로 바로니카가 수건으로 예수의 얼굴을 닦았던 장소라고 합니다. 제칠 처는 예수가 두 번째로 넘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십자가의 길 내내 참배하는 교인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신자는 아니었지만 이들과 함께 예수의 흔적을 따라가 보는 것도 의미가 있었습니다.
네, 신자가 아니신데 또 이렇게 간 게 참 대단하네요.
십자가의 길은 예수의 시신이 안장되었던 곳에 세워진 성묘교회까지 이어집니다. 성묘교회 안에는 예수의 시신을 누이고 향유로 염을 한 바위가 남아 있습니다.
당시의 모습을 묘사한 성화들이 성당의 분위기를 더욱 경건하게 하였습니다.
음. 이 성당도 역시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겠죠?
네, 제일 처음 세워진 것은 사 세기경이지만 그 후 파괴와 건축이 거듭되었고 십이 세기 십자군에 의해 다시 세워진 이래로 보수 개축된 건물들이 현재의 모습입니다. 길게 늘어선 이 줄은 예수의 무덤이 있었던 곳을 참배하는 줄입니다.
음, 보고 오셨어요?
네, 저는 긴 줄은 포기하고 이 층 예배실만 둘러보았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예루살렘 구시가의 전경을 보기 위해 올리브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곳만큼 예루살렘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장소가 없는데요. 특별히 눈에 띄었던 것은 굳게 닫힌 골든 게이트를 향한 유대인 무덤들이었습니다.
무덤들이 왜요?
예, 옛날 유대인들은 하느님이 재림하면 골든 게이트가 열리고 자신들의 영혼이 구원받는다고 믿고서 그 앞에 무덤을 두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문 가까이에서 빨리 구원받고 싶었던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이제 마사다로 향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마사다까지는 약 한 시간 거리로 아침 일찍 출발했습니다.
네.
제가 이용한 것은 일일 투어였는데요. 현지에서 외국 관광객들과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마사다는 이스라엘 동남부에 있는 고대 산상 요새입니다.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이 함락된 후 유대인들이 로마군에게 마지막으로 항전했던 장소지요. 마사다 요새는 삼백구십육 미터 높이의 사방 절벽지형 고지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은 케이블카로 정상까지 오르거나 걸어서 올라갑니다.
어, 날씨가 좀 무더워서요. 이렇게 걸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걸어가기 힘들지 않나요?
예, 하지만 마사다에서 로마군에게 항전하다가 자살을 택한 구백삼십 명 유대인의 정신을 기리며 길을 올라온다고 합니다.
음. 네.
마사다는 기원전 삼십칠 년 헤롯 왕이 지은 요새화된 궁전입니다. 이곳에서는 사해와 유대 사막이 한눈에 내려다 보여 전망에 거침이 없습니다.
어, 말씀하신 그대로네요.
네, 마사다에는 여러 건축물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거주동굴로 사용됐던 장소고요. 작은 궁전으로 불리는 이것은 헤로드 왕 시대 때 지어진 것입니다. 헤로드 왕은 여기에 궁전 두 채와 성곽을 만들었습니다. 칠십오만 리터나 되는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저수조도 지었습니다.
음. 이게 다 그 흔적들이군요.
네, 훗날 이것들은 유대인들이 마사다에서 항전할 때 이 년간이나 버틸 수 있는 근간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지금 남은 건 없지만요. 타일만 봐도 참 아름다운 궁전이었겠다 짐작이 됩니다.
예, 그렇겠죠. 예루살렘을 함락한 로마군은 도망친 유대인을 쫓아서 마사다를 공격합니다.
어떻게 해요? 도로를 닦았나요?
네, 일 년 동안 올라가는 경사로를 만들어 마침내 칠십삼 년 마사다를 함락시킵니다.
네.
마사다에는 비둘기 집도 있었는데요. 비둘기를 키워 음식 재료로 사용하거나 분비물은 퇴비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비둘기는 없고 까마귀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From the standpoint of theology, Mesa, an elevated block with
올라올 때 케이블카로 왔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걸어서 가봤습니다.
아무리 내리막길이라고 해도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예, 구불거린 길 때문에 경사도가 덜해서 생각보다 수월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이제는 여리고로 향합니다. 여리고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입니다. 비씨 구천 년경부터 사람이 살았다고 할 정도인 오래된 주거지입니다. 또한 예수가 이곳에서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는 기적을 일으킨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곳이군요.
네, 하지만 오늘날에는 분쟁지역으로 역사적인 의미가 무색해진 한적한 도시가 되었었습니다.
그래도 유적지가 있지 않나요?
네, 비씨 구천 년 전의 역사를 비롯해 헤롯 왕 시대의 유적지가 남아있고 기적을 행한 엘리사의 샘도 볼 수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여리고까지 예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본 이스라엘 여행이었습니다.